아버지 아직 안 오셨어요?
아, 오늘은 택시.
아,
드림 날리고 싶어.
아,
아버지 뭐 하시냐?
네? 언니 조심히 가세요. 차 조심하세요.
어, 예.
언제부터 무관심이
아, 근데 질풍가도 힘들었죠. 죽을라 하던데.
어디서 피티에스디 왔어요. 피티에스디 왔어요. 일 분 안 남았을 때 질풍가 피티에스디 왔어요.
아, 아까 한 삼십 초에 한 것 같은데? 삼십.
삼십 초?
어.
비슷하게 한 것 같은데.
아, 힘들어.
머리 색깔 좀 빠진 것 같다.
네?
머리 색깔 좀 빠진 것 같아.
어?
더 한 거 아니야?
안 되는데?
아니, 더 한 거 같은데?
처음에 완전 핑크였어. 아니야.
완전 핑크다. 지금 차차 빠지고 있는데.
근데 머리 그러면 몇 번씩 안 감죠?
아니요? 맨날 감아요, 머리. 보색 샴푸 써요.
아, 아, 그거 쓰면 되구나.
차가 막힐까요?
아니요?
안 막혀요?
네. 어떻게 수원 가시잖아요.
네.
안 막혀요.
근데 안 추운가 봐요.
네.
오. 반팔 입고 다니면 되겠다.
저번에 패딩도 벗고 갔잖아요.
저요?
네.
패딩 벗고 갔나요?
아, 벗고 간 게 아니라 그거를 <laughs> 얼굴을 감싸고 갔나?
이
아, 네. 그때는 옷이었으니까.
어.
은비랑 친한 이유가 있다니까. 은비랑 친한 이유가 있어.
왜요?
둘 다 패션 피플이라 아마 추위 따위인지. <laughs>
패션 피플 아닌데?
영하 이십 도.
육 분. 너무 빨리 나왔나?
오늘은 약간 헬스장 복장 같은데.
오늘요? 네. 운동복.
진짜 헬스예요?
아니요. 운동, 운동 못 해요.
지금도 몸이
<laughs> 뭐래요?
그래서, 그래서 저질 체력이잖아요.
근데 균형은 제일 잘 잡으시던데.
균형이요?
어.
어떤 균형?
그냥 균형. 넘어질라 하는데 안 넘어져.
아, 넘어지잖아요.
한 번 넘어져.
한 번 넘어졌죠.
넘어지잖아요. 두 번 넘어졌는데, 수영에서.
어? 한 번 아닌가?
한 번 이제 그 플로어 앞에서 한 번 넘어졌고, 한 번은 그 벤치 앞에서 넘어졌고.
아. 말 벤치 그거면 소문이 자자하죠.
음. 너무 우당탕탕 넘어졌고.
나 앞에 관중들이 괜찮냐고 다 물어.
맞아요. 맞아요. 그 집에 가고 싶다.
저도요.
아까 그 소윤 언니한테 그 월간 그 월간 바스켓? 그거 얘기했더니 모르던데?
언니들은 모를걸요?
야, 동, 동생 나왔는데 관심도 없음.
오, 너무 무관심인데? 무관심.
잠시만요. 어? 예린 언니에게 전화가 왔어요. 여보세요?
어?
바꿔주세요.
네. 많은 분들이 계세요.
네, 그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. 네. 데리러 와주실래요? 아, 그래요? 응. 일부러 도착!
일 분 도착.
아, 너무
안으로 들어오시라 했어요?
네, 여기 가가지고요.
아.
맨날 여기서 내려가지고 제가 택시를.
아버지도 맨날 저기로 오시잖아요. <laughs>
네. 저의 단골 장소. 여기로 출근하는 게 빨라서.
그, 아, 대기실이 바로 앞에 있죠, 여기.
응, 맞아요. 민망하네요. 저도 같이 찍은 척 할까? 불 시키고.
팬미팅?
해야겠다.
저희를 찍어주셔야죠.
네. 어이구, 눈부셔라.
<laughs> 왜요?
민망하네요. 응.
어?
안 나오죠.
일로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일로 나온대요?
누구요?
염색랑 수인이?
어? 염색 수인 저기서 못 봤는데? 주은이밖에 안 나왔는데?
아, 맞아요. 아직, 아직 안에 있던데요? 제가 나오기 전까지?
아, 다 오늘 늦게 가구나.
네, 택시, 택시 부른다고 해가지고.
어,
아, 어떡해.
어, 택시 뭐 하나 보인다.
오왔다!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저의 말동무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, 안녕.
아이고, 어리야.